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과정에서 아크가 좁아지는 다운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방법입니다. 대부분 다운스윙에서 아크가 좁아지는 이유는 다운스윙에서 손을 공 앞쪽으로 내리려다 보니까 아크가 좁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백스윙 때 백스윙을 하고 나서 보통 캐스팅을 하는 게 상당히 안 좋다고 하는데요. 이런 유형 같은 경우는 오히려 캐스팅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 스탠스 오른발 바깥쪽으로 클럽을 던지는 듯이 던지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해서 스윙을 하다 보면 아크가 좁아지는 다운스윙을 교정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쪽으로 클럽을 이렇게 던져보는 겁니다. 던지면서 스윙. 제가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통 다운스윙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사람은 측면에서 클럽을 옆으로 풀어주듯이 던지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아크가 좁아지는 다운스윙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것으로 다운스윙 과정에서 아크가 좁아지는 다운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을 알아보았습니다.